진짜 쉬운데, 아, 쉽다는 거야 일단. 진짜 어려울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러니까. 이거 써. 지금 지금 이거 쓰면 돼.
뭘 쓰는 거야? 플레이스 강의나 전자책이나 이런 것들은 보면 대부분 맛집에 국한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맛집 사장님들이 돈도 많이 쓰고 경쟁도 심하고 하니까 아무래도 광고 업체들이 다 그쪽으로 집중하는데, 사실 맛집 말고도 도배 장판이라든지 커튼 블라인드라든지 집수리나 인테리어 쪽, 그리고 뭐 하수구 막힘이라든지 보일러, 에어컨 설치, 열쇠 이런 것들도 사실은 플레이스가 필수적이라 보시면 되죠. 이런 업체들은 사실 맛집보다 어쩌면 더 쉽게 플레이스 상위 노출을 할 수 있고 정말 매출도 두 배, 세 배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요. 이런 업체들은 사실 정말 쉬워요. 정말 쉽고 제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거를 조금만 바꾸면 되는데 이거를 안 하고 플레이스 관리에 대한 관심이 없다 보니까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조금만 노력해서 내 플레이스를 상위 노출시키고, 그리고 신규 상담 신청, 그리고 출장 의뢰 이런 것들을 건수를 두 배, 세 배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인 거, 상위 노출을 일단 제쳐두고 제일 중요한 건 플레이스에 있는 기본 정보를 꼼꼼히 적어야 돼요. 정말 우리 사장님들 제가 컨설팅 할 때나 또 문의하실 때 보면 상세 설명에 두 줄, 그냥 전화번호, 위치, 그 외에 아무것도 안 적고 사진 또 딸랑 한 장 올려놓고 그렇게 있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이름, 주소, 연락처는 물론이고 영업시간, 휴무일, 주차, 상담 방법 같은 세부 정보까지 빠짐없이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상세 설명에는 사장님이 서비스의 강점이라든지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를 관련 키워드와 함께 잘 녹여넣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초기 정보를 최대한 자세히 입력해야 나중에 검색 노출될 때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역이랑 업체명에 키워드만 넣어도 상위 노출될 수 있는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인천에 있는 줄눈 업체라면 업체명에 먼저 줄눈이라는 키워드와 인천이라는 키워드를 넣는 게 좋은데요. 왜냐하면 인천 줄눈 검색 시에는 인천과 줄눈이 들어가는 업체들이 먼저 노출되거든요. 그런데 단순하게 거기서 끝낼 게 아니라 제가 아까 전에 키워드를 분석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인천 줄눈은 연간 사천 건이 검색되는 키워드고, 인천 줄눈 시공은 연간 약 이천육백 건이 검색되는 키워드예요. 인천 줄눈에 못지않게 검색되는 키워드가 인천 줄눈 시공인데요. 인천 줄눈 시공이라는 키워드에 상위 노출되고 싶다면 먼저 업체명에 인천 줄눈 시공이라는 키워드를 넣으면 됩니다. 대전 보일러 설치라는 키워드도 마찬가지죠. 대전 보일러 설치라는 키워드는 보일러를 설치하는 업체라면 반드시 잡아야 될 뾰족한 키워드인데요. 연간 삼천육백 건이 넘는 키워드인데 상위 노출되는 방법이 엄청 간단합니다. 보일러 설치와 대전이라는 키워드를 업체명에 넣으면 돼요. 이렇게 키워드에 따라 플레이스는 순위를 다 따로 매기기 때문에 내가 공략하고 싶은 키워드를 먼저 분석한 다음에 업체명을 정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자세하게 키워드를 분석하는 방법은 전자책에 담아놨으니 꼭 읽고 적용해보세요.
그죠? 그런 질문들이 많은데 실제로 바꿨는데 노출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키워드냐라고 물어봤더니 대전 보일러라는 키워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서 봤더니 이 사장님은 업종이 뭘로 되어 있었냐면 설비, 냉난방 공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왜냐하면 이 사장님은 보일러 설치 말고도 다른 일도 하시니까 업종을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업종이 보일러가 아니니까 대전 보일러에 아무리 내가 노력해도 상위 노출이 안 되는 거죠. 근데 보일러라는 업종으로 바꿨더니 바로 상위로 노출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출장으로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연락처를 적거나 간판 사진, 로고 사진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런 사진보다는 고객의 니즈에 맞는 대표 사진을 정하는 게 좋습니다. 이런 업종들에게서 고객이 가장 원하는 가치는 뭘까요? 그죠? 신뢰죠. 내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주고 친절하고 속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찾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표 사진에는 유니폼을 깔끔하게 입고 환하게 미소 짓는 사장님과 직원들의 프로필 사진을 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유니폼이 아니더라도 깔끔하게 입고 미소 짓는 사진만으로도 충분하고요. 핵심 키워드를 텍스트로 넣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출장 업종들은 아무래도 일단 상담을 먼저 해야 돼요. 그죠? 그냥 이렇게 바로 예약하는 게 아니라 상담 신청한 다음에 상담을 하고 나서 방문해서 서비스를 해드리는 건데, 이런 업종들은 사실 플레이스에 스마트콜이랑 톡톡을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스마트콜 같은 경우는 고객이 새벽 시간에 전화하거나 아니면 내가 일하고 있어서 전화를 못 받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에도 자동으로 응답 서비스를 해주고, 그리고 고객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미리미리 거기다 세팅을 해놓을 수도 있어요. 특히 톡톡 같은 경우는 내가 부재 중이나 아니면 영업시간이 끝났을 때도 어, 지금 영업시간이 끝났으니 내일 몇 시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도 세팅을 할 수가 있고, 실제로 고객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이 있어요. 그런 걸 미리 메뉴에 세팅을 해 놓으면 고객들이 연락하지 않아도 질문들을 찾아보고 상담 신청하는데 크게 도움을 줄 수가 있죠. 실제로 네이버에서 자체 조사를 해봤더니 네이버 톡톡을 쓰는 것만으로도 유입이 이 점 이 배가 늘었다고 하니까 그냥 정말 쓰기만 하셔도 무조건 매출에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업종들은 쿠폰을 거의 안 써요. 왜냐하면 딱히 뭐 음식점이나 미용실이나 이런 것처럼 서비스를 해줄 게 없거든요. 근데 이런 업종들 대부분 보면 상담이 무료, 그리고 방문해서 진단도 무료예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하수구를 뚫어주는데 만약에 못 뚫었다 그러면 돈을 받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플레이스 쿠폰에 넣어 놓으면 돼요. 사실 이런 게 다 숨겨져 있거든요. 고객들은 몰라요. 찾아볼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거를 플레이스 쿠폰에 딱 표시를 해두시면 고객들이 아, 믿고 상담 신청할 수 있는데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죠. 거기다가 플레이스 쿠폰을 통해서 알림 받기나 저장하기, 리뷰 이런 것도 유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만 활용하시면 다른 업체에 비해서 더 많은 상담 신청권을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업종들의 사장님들은 리뷰 관리를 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리뷰를 써달라고 하지도 않고, 또 고객이 적어준 리뷰에 답글도 달지 않아요.
그런데 사실 신규 고객들은 리뷰를 보고 믿을 수 있는지 판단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리뷰를 적어달라고 요청드리고, 그리고 고객들이 적어주신 리뷰에 정성스럽게 댓글만 달아주셔도 신규 고객을 유입시키는 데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광고 대행사를 활용해서 편법 쓰는 사장님들이 많으세요. 가짜 영수증 리뷰를 쓴다든지 가짜 블로그 기자단을 쓴다든지 이런 거 하다가 순위가 날아가는 매장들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 어떤 분은 리뷰를 돈을 주고 삼십 개를 썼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삼십 개가 다 삭제가 됐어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정상적인 방법만 쓰셔도 플레이스 상위 노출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방법으로 플레이스를 관리하시면 매출이 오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플레이스 이런 정보들은 맛집에 딱 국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업종의 사장님들에 대한 정보가 사실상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제 전자책에는 육십 개 업종을 컨설팅한 경험을 제가 다 녹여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업종의 사장님들도 얼마든지 보고 우리 플레이스에 적용시켜서 매출을 올릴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맛집보다 오히려 훨씬 쉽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받기 꼭 해주시고요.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다른 비인기 업종들에 대한 꿀팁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